세상에 본 적 없던 라군라이프의 시작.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 시화나래의 비전을 담은 해양레저 복합도시의 맨 앞자리에서 모두가 부러워할 랜드마크 프리미엄을 누리십시오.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 시화나래는 시화호를 중심으로 시화 MTB 반달섬, 거북섬, 대부도, 송산 그린시티 일대를 포함하는 반월 특수지역 개발지구를 지칭하는 이름으로 첨단산업, 해양레저, 문화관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개발 비전과 무한한 성장 가치를 지닌 도시입니다. 시화나래가 물, 자연, 사람이 어우러지는 내일의 도시로 거듭납니다. 시화나래에서도 가장 화려한 개발 계획을 자랑하는 반달섬은 세 개의 테마로 개발됩니다. 제1구역은 수변 레지던스 타운, 2구역은 광역 로데오 단지, 3구역은 해양관광 레저 복합단지로 계획하여 주거, 쇼핑, 문화, 레저가 모두 결합된 해양레저 문화복합도시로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라군라이프를 선보이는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는 바다와 호수가 만나 형성된 특별한 도시 안에 지어지는 최고급 생활형 숙박시설로 총 1191실 5개 동, 최고 49층 높이의 초고층 랜드마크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바다와 시화호를 감상할 수 있는 아웃테라스로 설계되어 시화나래의 가장 앞자리, 더없이 많은 프리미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는 다양한 교통 인프라와 광역교통망 신설 계획으로 서울, 인천 및 경기 남부권 인근 도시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평택시흥 고속도로, 영동 고속도로 외에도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의 시화 JC에서 시화나래 IC, 시화나래 IC에서 남항교차로까지 이어지는 구간이 개통되면 광역 접근성은 대폭 향상됩니다. 신안산선 스마트 허브 트램이 개통되면 4호선 초지역, 서해선 원시역, 신안산선까지 인근 3개의 지하철 노선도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 시화나래 중심에 자리 잡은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의 접근성은 더욱 쉽고 빨라질 전망입니다.
시화나래는 서울에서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해양레저 복합도시로 자리매김합니다. 21km 길이의 시화호 뱃길에는 친환경 유람선을 운행하게 되며 시화 MTB 내 반달섬 내수면 마리나는 신흥 요트마리나 명소로, 거북섬은 글로벌 서핑의 성지로 떠오릅니다. 시화나래는 동서첨단산업벨트와 서해안 주력기관 사업벨트의 중심에 위치한 4차 산업의 요충지입니다. 국내 단 두 곳뿐인 스마트 산업단지로 선정되었으며 또한 ICT 융복합 신소재 등 미래 유망산업이 집중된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안산 사이언스밸리와 시화 MTB가 강소연구개발 특구로 지정되어 카카오 첫 데이터 센터 설립이 예정되어 있어 젊은 인재 유입과 양질의 일자리 증가가 기대되는 대한민국 4차 산업의 미래입니다. 시화나래에는 아시아를 대표할 화성국제 테마파크 신세계 스타포트가 개장되며 자연생태 문화공원인 공룡알 화석지, 세계정원 경기가든, 갈대습지공원 등 천혜의 문화관광지까지 모두 갖춘 낭만의 도시가 됩니다. 시화나래의 눈부신 비전을 가장 먼저 만나는 기회. 모두가 부러워할 라군만의 랜드마크 프리미엄을 반달섬 최고 높이에서 누려보세요. 세상에 본 적 없던 라군 라이프의 시작. 시화 MTB 라군인테라스 2차.